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건가요?
무녀가 뭐 어디로 오겠어요. 터보러 왔어요. 저번에 먼저 한번 왔었는데 우리가 남향이라고 그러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남향인데 보세요. 앞에 창고식으로 좌향이 막혔죠. 그래서 또 뒤에를 이따가 같이 가보실 건데 가보면 철룡을 끊어놨어요. 그럼 사람이 길을 펴고 살 수가 없고요. 시름시름 앓아야 돼요. 철룡이라는 건 산의 맥에서 용이 흘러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내려가는 맥을 끊어놓고 지금 남향의 좌향도 막혔고 출입구를 보시면 출입구도 막혀 있어요. 좁고. 우리가 운조주라고 하거든. 대문, 부엌, 그리고 안방이 삼위일체를 이루어야 돼요. 그게 또 사주에 따라 달라요. 근데 그게 다 막혀 있어서 인간에서는 우리가 땅에서 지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평수가요. 나무화석을 하시는 분이라 이것 때문에 여기를 막아놨어. 그래서 비방하러 왔어요. 비방. 나만의 비방. 다행인 건 보시면 여기에 돌이 있죠. 금이에요. 나무가 있죠. 근데 집에 거의 다 이루는 모든 것들이 돌하고 나무예요. 그럼 우리가 오행에서 금, 극, 목이야. 근데 여기에 없는 게 보면 물이에요. 돌아다니다 보면 물이 없어요. 오행이 안 맞는 거야. 물기를 잡아주려고 하는 거고요. 자양의 탈을 비방으로서 안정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동서남북 정방향에 비방을 해야 돼요. 막걸리 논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저만의 비법이에요. 신령님이 알려주신 거. 그래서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자리를 만드는 거야. 음? 이렇게 시멘트는 비방을 할 수가 없어요. 저거 오늘은 고난이도예요. 다 돌천지요. 근데 지금 이쪽 방향으로는 없어. 개발을 하려고 개간을 하면서 이게 철룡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작은 언덕이라고 표현합시다. 거기를 끊었잖아요. 용이 오는 길을. 그래 놓고 돌로 막아놨죠. 근데 보면 물이 없으니까 나무하고 돌만 있어. 팔십 퍼센트가 집에. 그러면 금극목. 그래서 물자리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동향에. 그래서 북쪽을 보고 여기서 빌면 되겠네. 그걸 우리가 동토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신을 안정하고 철룡을 끄는 거를 사람이 몰라서 그랬으니, 사람이 여기 와서 이렇게 살 것 같으면 누가 들어와요? 남들이 볼 때는 전원단지 주택이라 그래서 다 좋다고 보이지. 나는 여기다가 그냥 와서 살으래도 안 살아. 사혈터. 사람이 와서 죽는 터. 그래서 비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독경으로 마무리하여 터의 비방의 천룡의 재를 동토 지신을 막는 비방을 내려오니 그저 장녀자손 차녀자손 탈이 없게 도와주시고 그저 제의 제물을 올리고 제의 재가를 내리니 탈이 없게 도우셔서 여기다 막걸리를 한 병 다를 뿌, 넣어야 돼. 그러고 본인이 직접 흙을 덮으는 거예요. 예, 비방으로 탈이 없게 도우시자 안시제사 신의 신장에서 벽사의 벽사의 소멸이며 벽사의 기운으로 탈이 없게 하겠습니다. 그저 정전면의 정난이입니다. 생기가 들어서 울지 않고 마음 편하고 자손나비 서로 의지하며 살 수 있게 이터 명당에 생기를 복돋아 주시옵소서. 내가 앉잖아요. 응? 내 앞에 서서 뒤로 던지세요. 그걸. 머리가 밖으로 나가야 돼. 오케이. 저기 출입문 있죠? 밖에 두고 이따가 밤 열한 시에 저기서 싸서 차에 놨다가 밖으로 버려야지 집에 갖고 들어오면 안 돼요.
밤 열한 시. 아, 일부를 거기다.
아시겠죠?
응.
오케이. 해서 놓고 밖에 문에 직접 들고 가세요. 칠십칠 일 정동향의 물을 오십 일 안에 파셔야 돼. 파는데 물을 파는 게 아니라 일부러 정동쪽에다가. 이거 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이제 지나잖아요. 부적 갖고 올 거고.
음,
또 지나잖아요. 예를 들어 정월 보름이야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이렇게 처방이 자꾸 내려가요.
음, 음, 음. 네, 네,
그걸 다 이행하면 그때부터 잠도 잘 오고 우울한 기도 없어지고 외롭지 말고 이 집에서 행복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돼. 네.